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마음. 미국의 강아지 사료 회사에서 야심차게 새로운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강아지의 건강을 위한 최적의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의 조합을 구성했고 필수 비타민까지 챙겨 넣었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어떤 사료보다도 훌륭한 제품이었습니다. 이 회사의 제품은 출시되자마자 날개 돋친 듯이 팔렸습니다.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들이라면 이 제품을 구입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로 제품과 마케팅 모두 훌륭했습니다. 그런데 그토록 불티나게 팔리던 사료는 몇 달 뒤부터 급격히 판매량이 감소했습니다. 제품의 퀄리티는 여전했고 광고도 공격적으로 진행했지만 판매율은 좀처럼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사장은 영업부 담당자를 불러 원인을 찾아오라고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며칠 뒤 원인을 찾은 영업부 담당자는 사장 앞에서 쥐 죽은 듯한 소리로 작게 이유를 말했습니다. 그게 정작 강아지들이 맛이 없다고 저희 제품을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말이 안 통하는 강아지에게 영양에 좋다고 맛없는 사료를 억지로 먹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를 이해하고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위로도 사랑도 전도도 먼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한 뒤 신중하게 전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를 이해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마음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고린도전서 9장 20절 찬송가 257장 427장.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정부가 사람들을 위해 좋은 정책을 내어놓는다고 해도 그 정책이 국민들의 공감을 얻지 못한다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이 그 정책의 대상자들인 국민들의 삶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면 어떤 좋은 생각이라도 그저 책상에서만 논의되는 이야기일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가장 완벽하게 이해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친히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이렇게 창조주께서 친히 피조물이 되셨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우리를 완벽하게 이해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이해하시는 주님 안에서 참된 위로를 누리십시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 주님 안에 거하면 이 세상 어디에서도 누릴 수 없는 참된 위로를 얻을 것입니다. 우리를 완벽하게 이해하시는 주님께 위로를 얻고 주님께서 주신 새 힘으로 이 세상을 힘차게 살아가십시오.
우리를 이해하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십시오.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읽고 이해하며 공감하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깊이 공감할 때 그들이 우리를 통해 위로를 얻고 우리와 함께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마음을 이해하려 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만을 주장하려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이런 행동은 결국 분란만 일으킬 뿐 위로와 평안을 누리지 못합니다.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를 이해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이해하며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우리를 이해하시는 주님께 나아가 참된 위로를 얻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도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